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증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2025년 12월 9일 화요일, 오늘 증시 현황 빠르게 살펴보시죠. 먼저 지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코스피 4143포인트, 전일 대비 11포인트, 0.27% 소폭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928포인트로 보합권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469원, 2.3원 상승했네요. 투자 주체별로 보면 개인과 기관이 코스피에서 각각 100억 97억 원 순매수했지만 외국인이 276억 원 팔면서 지수가 소폭 밀렸습니다. 다만 12월 들어 외국인은 6거래일 동안 2조 3천억 원 넘게 순매수하며 11월 역대 최대 매도 이후 한 달 만에 복귀한 모습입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동양고속, 무려 29.91% 상승하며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14.96%, 삼성에피스홀딩스가 11.65% 급등했습니다. 반면 주요 반도체주는 약세였습니다. 삼성전자 1% 하락, SK하이닉스 1.91% 하락했고 현대차도 2.69% 내렸네요. 오늘 가장 큰 이슈는 코스닥 구조 개편 논의입니다. 김태년 경제는 민주당 대표가 코스닥이 거래소 2부 리그로 전락했다며 독립운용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실제로 코스닥 시총 1위 기업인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을 결정하면서 성장하면 코스피로 가는 구조에 대한 문제 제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11일 경제부처 업무보고를 앞두고 금산분리 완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12월 제조업 전망에서 반도체 지수가 158로 전월 대비 15포인트나 상승했는데요. AI 열풍과 금산분리 완화로 반도체 기업들의 공급망 확보가 더 쉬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외국인도 반도체주를 넘어 자동차주로 매수세를 확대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내일은 미국 FOMC 회의 결과가 나오니 금리 인하 여부를 꼭 체크하시고요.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내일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